안녕하세요. 서민워킹맘입니다. 오늘은 임차권과 전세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임차권 등기라는 제도가 있는데요. 예, 임대차 계약이 종료가 됐지만 임대인 즉 집주인으로부터 보증금을 반환받지 못한 상태에서 임차인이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가야 할 경우가 있을 수가 있는데요. 뭐 예를 들면은 공무원 시험을 준비한다라든지 또는 다른 곳으로 발령이 났다라든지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이제 이 경우에 어, 기존 주택에서 전입신고를 빼서 전출을 하고 타 지역으로 전입신고를 옮기게 되면 아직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했는데 어, 기존 주택에 대한 대항력의 그런 효력을 잃어버리게 되고 또 우선 변제권에 대한 효력을 상실하게 됩니다. 음, 그래서 이런 경우에 하게 되는 게 임차권 등기 제도인데요. 기존 대항력이라든가 우선 변제권의 효력을 유지하기 위한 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임차권 등기를 신청하게 되면 등기부 등본의 을구상에 표기가 되게 되고요. 등기 목적은 주택임차권, 등기 원인은 임차권 등기 명령이라고 표기가 되게 됩니다. 임차권 등기를 신청할 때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또 효력은 언제부터 발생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신청은요. 임, 어, 임차권 등기는 반드시 임대차 계약이 지난 후에, 계약이 종료된 다음에 법원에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어, 또한 그 임대인의 동의, 집주인의 동의는 필요하지 않고요. 어, 주의하실 부분은 집주인에게 반드시 계약 종료 전에 어, 계약을 연장하지 않고 종료하겠습니다라고 하는 통보를 내용 증명이라던가 구두 녹취를 통해서 반드시 증명할 수 있는 계약 종료에 대한 통보 행위를 하셔야 됩니다. 아, 만약에 계약 종료 통보 없이 그냥 계약 종료 기간이 지나버리게 되면은요, 자동으로 종료되는 게 아니라 묵시적 갱신이라고 해서 계약이 연장이 되는 게 되기 때문에요. 임차권 그런 등기 신청을 하겠다라고 하시면 반드시 계약 종료에 대한 행위를 먼저 하시고 그 후에 이제 법원에 그런 부분들을 증빙을 해서 신청을 하게 하시면 됩니다. 음, 또한 임차권 등기는 이제 신청을 하게 되면은요, 법원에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심사를 하고 승인을 한 다음에 법원에서 등기부 등본에 이제 올리도록 등기 촉탁이라고 하는 걸 하게 되는데요. 그 기간이 이제 일 주에서 이 주 이상 소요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등기부 등본에 이제 등재가 되기 전까지는 반드시 기존 주택에 대해서 전입신고를 유지를 하고 계셔야 돼요. 어, 어, 등기, 임차권 등기 신청을 했다고 해서 주소를 바로 빼서 타 지역으로 옮기게 되면은요, 임차권 등기 등재할 때, 예, 그게 기존 그 전입신고 한 것에 대한 그 대항력이 보호가 되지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 굉장히 주의하셔야 되고요. 원래 이제 그 기존에 전입신고한 대항력과 우선변제권의 효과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걸 하는 건데, 어, 등재되기 전에 전입 주소를 빼시면 절대 안 되시고요.
그리고 등기부 등재를 확인하시고 전입 유지를 꼭 하신 다음에, 어, 그래야만 그 전입신고에 대한 그 대항력이 그대로 승계돼서 존속하고 유지가 되게 됩니다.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니까 이 부분 꼭 주의를 하시고요. 어, 임차권 등기를 하게 되면 그 대항력의 효력은 그렇게 전입, 그 전입을 유지해야만 임차권 등기 시점에 대항력이 발생되는 게 아니고요. 그 최초 그 보증금을 받지 못한 그 부동산에 전입한 그 날짜부터의 대항력을 그대로 승계받아서 그 효력이 유지가 되게 되니까요. 이 부분, 어, 기억을 해주시고요. 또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임차권 등기자, 이제 본인이 소액 임차인일 때는 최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기존에 있던 그런 임차인이, 어, 임차권 등기를 등기부 등본상에 한 다음에 B라고 하는 소액 임차인이 이제 그 주택에 대해서, 어, 이제 임차를 하게 되면은요, 그 B라고 하는 그 임차인은 소액 임차인이라 하더라도 최우선 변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어, 기억을 하시고 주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또 주의사항이 또 있는데요. 주의사항이 되게 많죠. <laughs> 네. 그런데 만약에 이제 임차권 등기를 경매 개시 결정 등기라고 해서 강제 경매라든가 임의 경매를 하게 되면 등기부 등본상에 어, 이제 표시가 되잖아요. 근데 이 임차권 등기가 경매 개시 결정 등기 이전에 등기한 임차권 등기라고 하면 따로 배당 신청하지 않아도 자연 배당이 됩니다. 근데 만약에 경매 개시 결정 등기 이후에 임차권 등기를 했다라고 하면요, 반드시 배당 요구 종기일 전까지 별도의 배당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예, 다음은 이제 전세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임차권과 다르게 또 전세권이 약간 비슷해서 헷갈릴 수가 있는데요. 전세권이란 무엇이냐면 일정한 전세금을 그 전세권자가 전세권 설정자, 여기서 이제 전세권자가 어떻게 보면은 임차인이고요. 전세권 설정자는 임대인 집주인입니다. 그래서 일정한 전세금을 전세권자가 전세권 설정자인 집주인 부동산 소유자한테 지급을 하고요. 그 일정한 계약 기간 동안 그 용도에 따라서 그 부동산에 이제 뭐 점유하거나 뭐 사용하거나 수익할 수 있는 거예요. 꼭 본인이 살지 않아도 그 부동산을 사용해서 어떤 그런 이익을 낼 수 있는 활동을 수익을 낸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사용 수익을 한 다음에 계약 기간이 이제 종료되게 되면 그 부동산을 반환하고 그, 어, 집주인에게 전세금을 우선 변제받을 수 있는, 뭐 집주인일 수도 있고요, 제삼자일 수도 있습니다. 나중에는요. 그래서 전세금을 우선 변제받을 수 있는 권리를 전세권이라고 하는데요. 좀 어려운 말로 그래서 전세권은 용익물권과 담보물권의 성격 두 가지를 갖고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부동산을 사용하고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러한 권리가 용익물권의 권리고요. 나중에 이제 그 보증금, 전세 보증금을 반환받아야 되잖아요. 이제 이런 경우는 그 부동산에 대해서 경매 신청을 하거나 또는 누군가가 이제 경매 신청을 한 거에 배당 요구를 하게 되면 본인은 이제 그 부동산을 더 이상 사용하지 않고 나는 돈을 받고, 돈, 돈을 받고 끝내겠다 하는 의미이기 때문에 이때는 이제 이 전세권이 담보물권으로서 효력을 발휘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전세권 등기를 신청할 때에도 역시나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어, 신청은 전세권 설정 계약서가 반드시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로, 어, 임차권 등기와는 다르게 이 전세권 등기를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어, 임대인인 집주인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어, 또한 그 등록세라고 해서 전세금의 영 점 이 퍼센트, 또, 어, 교육세라고 해서 이 또 등록세 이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금액 그 비용이 발생을 하고요. 어, 또 그 임차권 등기와는 다르게 그 주택에 대해서 그 해당 부동산에 대해서 어, 인도 점유하고 전입신고하는 부분은 전세권 등기를 하기 위한 필수사항이 아닙니다. 그 전세권 설정을 했지만 그 부동산에 살지 않아도 돼요. 그 부동산에 전입신고를 하지 않아도 전세권 등기를 등기부 등본상에 등재하면서 그런 전세 보증금이라던가 그 부동산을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보호받을 수 있는 게 바로 전세권 등기입니다. 어, 설정 범위는요. 그 건물 일부에 설정할 수도 있고 건물과 토지 전체에 설정할 수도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그 부동산의 종류에 따라서 다르게 적용이 됩니다. 예, 예시를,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면요. 다가구 건물 같은 경우는 그러한 임차인 분들이 뭐 이백일 호, 삼백일 호 이렇게 일부 호수에만 전세권을 설정을 하게 되는데요. 이 경우는 그 전세권은 해당 건물 전체에 효과를, 효력을 미치는 건 아니고요. 그 일부 호수에 대해서만 전세권에 대한 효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반면 다세대라던가 연립이라던가 아파트는 보통 집합 건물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 다, 이 경우는 그 건물과 토지를 합한 부분의 주인이 한 명이에요. 예, 아까 다가구 같은 경우는 여러 호수가 있어도 각각의 호수는 그냥 다 임차인일 뿐이고 주인이 한 명이잖아요. 그런데 다세대는 이백일 호, 삼백일 호, 뭐 이백이 호 이게 주인이 각, 각각 그 호수에 대한 주인이 각각 개별적으로 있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어, 뭐 이백일 호에 전세권을 설정했다라고 하면 그 이백일 호의 건물과 토지 전부의 전세권의 효력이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다세대의 이백일 호의 전세권을 설정하는 거랑 다가구의 이백일 호의 전세권을 설정하는 거는 좀 다른 개념입니다.
어, 그리고 세 번째로 효력이 발생하는 시점이 임차권 등기랑 다른데요. 임차권 등기 같은 경우는 임차권 등기가 등기부 등본상에 등재되는 그 신청 시점에 효력을 발생하는 게 아니라 그 전에 그 전입신고한 그때부터 대항력이 효력이 발생하잖아요. 그런데 전세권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전입이 필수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전세권은 전입하고는 상관이 없고요. 전세권 그 설정이 등기부 등본상에 설정되는 그 시점부터 예, 효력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이제 주의하실 부분이 있는데요. 전세권 등기를 하게 되면은요, 그 이후에 전입한 소액 임차인은 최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아까 임차권 등기 같은 경우는 그 임차권 등기를 한 그런 그 임차인 본인이 소액 임차인에 해당된다면 본인은 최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지만 그 이후에 전입신고한 또 다른 그 소액 임차인은 최우선 변제를 받을 수가 없었잖아요. 근데 반면 전세권 같은 경우는 어, 본, 그 전세권 설정 이후에 예, 그 전입신고한 소액 임차인 같은 경우 최우선 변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 소액 임차인에 해당이 된다라고 하면은요. 전세권 같은 경우는 소멸이 되는 경우도 있고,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는데요. 왜냐하면 이게 아까 앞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용익 물권인 경우가 있고 담보 물권으로서 효력을 발휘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이게 담보 물권이 되어야만 소멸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떨 때 전세권이 소멸이 될 수가 있냐면요. 경매로 넘어가게 됐을 때요. 첫 번째는 이제 후순위 전세권은 다 소멸되게 됩니다. 낙찰자가 인수하지 않고요. 두 번째는 선순위 전세권으로서 예, 경매 신청에서 배당 요구를 하게 될 경우에는 어, 이 선순위 전세권은 예, 소멸이 되게 됩니다. 배당, 일부라도 배당받고 이제 소멸이 되는 거고요. 또 선순위 전세권으로 경매 신청을 하는 경우에, 예, 그러니까 이 번과 삼 번 같은 경우는 더 이상 그 부동산을 사용 수익하지 않고 예, 전세 보증금을 반환받고 나는 계약을 종료하겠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소멸되게 됩니다. 어, 또 선순위 전세권이 이제 말소 기준 권리가 되는 경우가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는데요. 네, 첫 번째는 건물 전부의 전세권이 설정이 돼야 됩니다. 아까 제가 다세대의 전세권 설정하는 경우, 다가구의 일부 호수의 전세권을 설정하는 경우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건물, 건물의 일부의 전세권이 설정됐을 때는 아무리 선순위 전세권이라고 하더라도요, 말소 기준 권리가 될 수가 없고요. 예, 건물과 건물 전부에 예, 그 전세권이 설정됐을 때 말소 기준 권리가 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배당 요구를 하는 경우, 세 번째는 경매 신청을 하는 경우인데, 이렇게 어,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 그, 예, 건물 전부의 전세권을 설정하면서 배당 요구를 했던지, 또는 건물 전부의 전세권을 설정하고 경매 신청을 했던지, 이렇게 되면은 말소기준 권리로서 예, 선순위 전세권이 작용을 하게 되는 겁니다. 네, 그렇다라고 하면 선순위 전세권이 배당 신청이라든가 경매 신청을 했는지 여부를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면은요, 바로 매각물건 명세서라고 하는 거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네, 선순위 전세권이 배당 신청이나 경매 신청을 했는지를 이 매각물건 명세서 상에서 확인을 하시면 편리하고요. 제일 확실한데요. 여기 지금 보시면 최선순위 설정이라고 해서 이천십칠 년 칠월 삼십일일 근저당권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바로 이 최선순위 설정이 말소기준 권리가 되는 부분을 표기한 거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제 점유자 성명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배당 요구 여부에 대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아랫부분 보시면 등기된 부동산에 관한 권리 또는 가처분으로 매각으로, 그러니까 경매 낙찰로 인해서, 경매 매각으로 인해서 그 효력이 소멸되지 않고 낙찰자가 인수하는 것에 대한 표시를 이 부분에 어, 해주는 경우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을구 순위번호 육 번 전세권 설정 등기는 말소되지 않고 매수인에게 인수된다라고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죠. 그래서 음, 선순위 전세권이 있을 때 이런 매각물건 명세서를 통해서 아, 그 이게 말소기준 권리가 되는지, 또는 경매 신청을 했는지, 배당 요구를 했는지, 또는 이 선순위 전세권은 말소되지 않고 인수되는 특이사항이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세권 등기 효력에 대해서 경우의 수를 좀 한번 알아보면요. 첫 번째는 이제 선순위 전세권인데 배당 요구를 했고요. 또 이 임차인이 임차인의 대항력도 갖고 있으면서 배당 요구를 하지 않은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예, 일단은 선순위 전세권인데 배당 요구를 했기 때문에 배당 요구를 하게 되면 일 차 배당을 받고요. 어, 전액 배당받지 않았다 하더라도 이 전세권을 일단 배당 요구했기 때문에 소멸되게 됩니다. 그런데 임차인이 이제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라고 했잖아요. 여기서 말하는 이제 경매에서 대항력이라고 하는 거는 말소기준 권리보다 임차인의 전입일자가 앞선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미배당 그런 잔액은 전액 낙찰자가 인수를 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선순위 전세권이 배당 요구를 하면, 어, 했고요. 임차인이 대항력이 없는 경우입니다. 예, 선순위 전세권인데 배당 요구했기 때문에 당연히 일 차 배당을 받고요. 어, 전액을 배당받지 못했다 하더라도 전세권은 소멸되게 되겠죠. 그리고 임차인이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미배당 그런 잔액에 대해서는 전액 소멸되게 됩니다. 낙찰자가 인수하는 게 없죠. 세 번째는 선순위 전세권인데 배당 요구를 하지 않았어요. 이제 이 경우는 임차인이 보증금 전액을 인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선순위 전세권인데 배당 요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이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낙찰자가 잘 알아봐서 좀 해결을 해야 될 부분이 생기겠죠.
네, 네 번째는 이제 후순위 전세권이면서 임차인이 대항력을 갖고 있고 또 배당 요구까지 한 경우입니다. 후순위 전세권은 소멸된다고 그때 말씀을 드렸죠. 소멸되게 되고, 그런데 이제 임차인이 대항력이 있으면서 배당 요구했기 때문에요. 임차인은 일단은 이제 뭐 가능한 선에서 배당을 받겠죠. 그리고 그러고도 못 받은 미배당액이 있다면 대항력이 있기 때문에 전액 낙찰자가 인수를 해야 됩니다. 다섯 번째 경우는 후순위 전세권을 갖고 있으면서 임차인이 대항력이 있으면서 배당 요구를 하지 않았습니다. 네, 이 경우는 당연히 후순위 전세권이니까 전세권은 소멸되게 되고요. 임차인이 배당 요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경매가 진행돼도 임차인에게 배당되는 금액은 없고 전액 낙찰자가 그 보증금을 인수를 해야 됩니다. 좀 낙찰자의 부담이 커지게 되고 그만큼 예, 그런 경매의 낙찰 금액은 낮아지게 되겠죠. 네, 여섯 번째 경우는 후순위 전세권이면서 임차인이 대항력이 없습니다. 이 경우는 뭐 가장 안 좋은 케이스죠. 예, 전세권도 했고 또 임차인이 어, 전입신고나 이런 걸 다 했지만 다 후순위예요. 그래서 어, 전세권은 소멸되게 되고 임차인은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말소기준 권리보다 어, 그 전입일자가 늦은 경우겠죠. 그래서 이 경우는 임차인 보증금은 전액 다 소멸되게 됩니다. 네, 다음은 전세권 설정 후 전입신고를 한 임차인의 대항력은 어떻게 되는 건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경우가 종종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동일한 날짜에 어, 전입신고도 하고 동일한 날짜에 전세권도 설정한 경우인 거죠. 어, 제가 앞전에 이제 선순위 전세권이 말소기준 권리가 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만약에 전세권이 말소기준 권리가 될 경우 전세권 대비 전입신고일이 같거나 늦은 임차인의 대항력은 유지되는가 아니면 대항력이 없어지는가, 이 부분입니다. 지지옥션에서 강의하시는 걸 제가 들어보고 또 경매야놀자 책도 보고 쭉 봤을 때는 전세권 설정 후에 동일성이 인정되는 임대차라고 하면 대항력이 유지된다라고 합니다. 임차인의 대항력이 유지된다라고 합니다. 대신 당사자라고 해서 임대인이나 임차인이나 또 보증금이나 또 해당 부동산 목적물이 동일, 동일하다라고 하는 전제하에 음, 유지가 된다라고 합니다. 대항력이요. 뭐 예시를 한번 들어보면 전세권이 칠천만 원이고요. 낙찰 가격이 오천만 원인데 이천십칠 년 이월 일일에 전세권 설정을 했고요. 그다음 배당 요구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말소기준 권리가 되겠죠. 또 이월 일일 날 전입신고를 전세권과 동일한 날짜에 했다라고 하면 저희가 전입신고를 해야 대항력이라고 하는 효력이, 효력을 갖게 되, 되는데요. 전입신고는 그 다음날 영 시부터 대항력이 효력이 발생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월 일일에 전세권이 말소기준 권리가 되면 대항력의 효력은 어떻게 보면 이월 이일 영 시부터 효력이 발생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많이 헷갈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어, 전세권으로 예, 그 말소기준 권리가 되는 거니까 전체를 다 지금 낙찰 가격이 오천만 원이고 전세권이 칠천만 원이면 일단 뭐 낙찰 가격이 오천이니까 일단 전세권보다 낮잖아요. 그래서 어, 전세 보증금을 다 보장받지 못하고 오천만 원만 받는다 하더라도 나머지 이천만 원에 대해서 이 전입신고한 임차인의 대항력이 살아있어서 낙찰받은 낙찰자가 인수하느냐 아니면 소멸되느냐, 이제 그, 그, 그것에 대한 이제 이슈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은 없다, 어떤 분은 있다 이러시는데, 어, 지금 결론적으로는 예, 낙찰자가 인수를 하는 걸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음, 이 전세권 설정 후에 동일성이 인정되는 임대차라고 하면은 그, 예, 말소기준 권리가 되는 전세권보다 뒤, 뒤에 있는 그러한 전입신고에 대한 대항력, 임차인의 대항력은 유지돼서 낙찰자가 그 미배당액에 대해서는 전액 인수하는 걸로, 예, 그렇게, 어, 지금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고요. 책에서도 또 그렇게 설명이 되어 있더라고요. 네, 오늘은 어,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 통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